안녕하세요. 아로낭 테크튜브 아로낭입니다. 오늘은 샤오미 미밴드8 NFC 버전 unboxing과 간단한 첫인상 후기 준비했습니다. 일단 출시 가격은 작년 미밴드 7과 동일합니다. NFC 버전은 299위안 57,000원, 일반 버전은 249위안 47,000원입니다. 이건 미밴드 구입하면서 함께 구입한 추가 스트랩인데요. Yellow하고 green이 있는데 저는 green으로, 가격은 99위안 약 19,000원입니다. 그리고 이건 이번에 새로 출시된 액세서리인데요. 신발에 직접 붙여서 사용할 수 있는 일종의 어댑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사용 방법은 이런 식으로 신발에 부착해서 사용하는 거고요. 자, 우선 미밴드 unboxing부터 가보겠습니다. 구성품은 예전처럼 간단해요. 기본 스트랩이 부착된 미밴드 유닛 본체가 있고요. 충전 케이블, 이번엔 화이트 색상으로 들어갔습니다. 디자인도 변경이 된 것 같은데 다른 구성품 우선 보겠습니다. 여긴 설명서 들어있고요. 이번 미밴드8 출시 색상은 두 가지입니다. 테두리 색상에 따라서 블랙과 골드가 있는데 블랙은 보시는 것처럼 기본 스트랩이 블랙, 골드는 화이트 스트랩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미밴드8 전세대와 비교해서 디자인에 큰 변화가 있는데요. 우선 스트랩 부착 방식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이 부분을 눌러서 똑 떼어내는 이런 식으로 미밴드 7까지는 사이드 전체를 감싸는 일체형 스트랩이었다면 미밴드 8부터는 이 버튼식 탈부착형 스트랩으로 변경이 된 겁니다. 그래서 유닛을 보시면 미밴드 7 사이드는 이 스트랩 부착을 위한 큰 홈이 나 있는 반면에 미밴드 8은 꽉 채워진 일체형 디자인이죠. 스펙상 사이즈를 보면 미밴드 8이 가로 세로 모두 조금씩 커졌는데요. 두께는 오히려 좀 더 얇아졌고요. 후면 디자인도 보시는 것처럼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측면을 보시면 2mm 정도 이 커진 크기 그리고 스트랩을 붙이는 부분 디자인 차이 확연히 보이는데요. 무게는 체감상 차이가 거의 없었습니다. 직접 측정해보니까 두 모델 모두 14g으로 동일했고요. 디스플레이는 192490 해상도 1.62인치 아몰레드로 두 모델 모두 동일합니다. 하단 베젤 균형 안 맞는 것도 역시 똑같고요. 다만 최고 밝기가 500니트에서 600니트로 조금 업그레이드가 됐고, 그리고 체감이 확실히 되는 주사율, 미밴드 8에 드디어 60Hz 주사율이 적용됐어요. 더 이전 모델 미밴드 6까지 함께 비교하면 이렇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앞서 충전기 디자인에 변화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실제로 비교를 해보면 이 둥근 모양에서 미밴드 7 프로 충전 케이블 같이 디자인이 완전히 변경됐습니다. 하지만 미밴드 7 프로 충전 케이블과 완전 똑같은 건 아니에요. 컬러는 물론이고 이 부착되는 위치도 다른데요. 미밴드 7 프로 케이블을 미밴드 8에 붙이면 살짝 뜨긴 하지만 충전은 문제없이 또 됩니다. 비교하는 김에 밴드 6, 7, 8 그리고 밴드 7 프로까지 후면 쭉 비교해봤습니다. 이런 변화가 있었네요. 그리고 미밴드 8 디스플레이 60Hz 주사율이 적용됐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게 정말 체감이 많이 됩니다. 마치 아이폰 일반 모델과 프로 모델에서 느껴지는 차이랄지 애니메이션 자체가 상당히 부드러워졌어요.
그리고 측면 제스처 느낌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그도 그럴 게 측면이 일체형 디자인으로 바뀌면서 뭔가 걸리는 느낌이 하나도 없어졌고, 그래서 터치감 자체가 아주 쾌적해졌고요. 이 부분은 확실히 개선된 것 같습니다. 자, 이쯤에서 추가로 구입한 액세서리 한번 보겠습니다. 신발에 부착하는 어댑터를 먼저 보면 제품 광고 사진처럼 똑같이 생겼어요. 버튼을 눌러주면 클립이 열리는 방식이고요. 신발끈을 끼우고 클립을 닫아주면 되는데 실제로 유닛을 끼워보면 이렇습니다. 모양에 맞춰서 그냥 넣어주기만 하면 되는데요. 딱 맞게 유격 없이 결합이 됩니다. 이렇게 버튼 눌러서 신발에 부착하면 되고, 유닛을 뺄 때는 그냥 안 빠지는데요. 함께 들어있는 전용 주걱으로 사이드 부분을 이렇게 눌러서 빼줘야 합니다. 이 어댑터를 사용하면 오차를 더 줄이면서 측정이 가능하다고는 하는데, 다만 이게 신발에 이런 식으로 부착하는 거라 모르는 분들이 보면 이 몰카로 오해하실 수도 있겠다 싶은 그런 노파심이 들긴 합니다. 두 번째 추가 액세서리 스트랩인데요. 이게 가격이 비싸서 그렇지 퀄리티만큼은 상당히 좋네요. 부착도 간단합니다. 맞춰서 똑 끼워주면 되죠. 반대쪽도 이렇게 똑 하고 끼워주면 되고요. 아, 이겁니다. 이거 미밴드 8 스트랩 부착 방식을 바꾸고 추가 액세서리를 붙여보니까 이거다 싶네요. 이전 모델들과 비교해서 착용감 자체가 정말 업그레이드된 느낌이 들어요. 디자인적으로도 훨씬 괜찮고요. 추가 스트랩도 다양한 디자인으로 나올 수 있게 됐으니까 줄질하기엔 정말 그만이겠다 싶습니다. 전세대 대비 스펙상 변화가 크지 않아서 약간 실망했었는데 이 사이드 일체형 디자인 그리고 스트랩 부착 방식을 바꾼 게 터치감은 물론이고 착용감까지 완전히 다른 제품인 것처럼 느껴지게 하는 요걸 노린 게 아닌가 싶네요. 그리고 또 체감되는 것 중에 하나가 충전 속도입니다. 예, 정말 빨라졌어요. 요거 괜찮고요. 그나저나 초기 페어링 이렇게 충전기 붙여주시고 화면 쓸어 올리면 QR코드 나오거든요. 카메라로 인식하면 미 피트니스 앱 다운로드로 연결이 됩니다. 앱은 다운로드해서 설치해 주시고 각종 설정 쭉쭉 진행하시고 디바이스 항목에서 장치 추가 눌러보면요. 미밴드 8 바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미밴드 8 눌러주시면 연결되면서 페어링 하겠냐고 밴드에서 OK 눌러주시면 연결 끝나죠. 연결 마치고 나니까 장치 업데이트가 바로 하나 있네요. 예, 업데이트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문제가 몇 개 있는데요. 제가 구입한 모델은 중국 내수정발 모델이라 시스템 언어로 중국어와 영어만 됩니다. 한국어는 안 되고, 두 번째, 이 미 피트니스에서 국가 설정을 중국 이외의 나라로 설정하면 미밴드 8 페어링 자체가 안 됩니다. 아직 제품 등록도 제대로 안 된 것 같아요. 세 번째는 그렇기 때문에 영어로 언어를 설정해도 미 피트니스와 페어링이 되는 순간 미밴드가 중국어로 다시 세팅이 됩니다. 그러니까 영어도 현재는 못 써요. 제가 너무 빨리 샀나 봅니다. 네 번째는 당연한 얘기겠지만 그래서 문자 메시지나 카톡이 올 경우에 현재는 한국어 표시가 안 됩니다. 영어는 또 되고요.
혹시나 해서 잽라이프 앱 연동도 시도해봤는데요. 미밴드8 자체가 항목에 뜨지도 않고 연결을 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현재 판매되고 있는 중국 내수 정발 모델은 아직은 구입하시면 안 돼요. 예. 그리고 이 스트랩 부착 방식의 변경에 따른 개선된 점이랄까요? 이전 세대의 일체형 스트랩의 경우는 이렇게 틀어지는 경우도 꽤 있고 때에 따라서는 유닛이 빠지는 경우도 종종 있었는데 이렇게 버튼식으로 변경되고 나서는 그런 걱정은 더 이상 필요가 없어졌어요. 참 이 디자인 살짝 바꾼 것뿐인데 정말 다른 제품이 됐습니다. 기능도 중요하지만 요즘은 역시 이 디자인이 중요하죠. 자, 이제 요약을 좀 해야 하는데 미밴드 7 대비 변경된 부분들 정리해보면 스트랩 부착 방식이 변경되면서 훨씬 쉽고 견고하게 또 다양한 스트랩 결합이 가능해졌고 바디 전체 일체형 디자인으로 바뀌면서 측면에서 화면 안쪽으로 제스처할 때 체감상 굉장히 부드러워졌다는 점, 또 여기에 화면 주사율 60Hz까지 적용되면서 이 디스플레이 유저 경험은 확실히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그리고 충전 속도 미밴드 7 대비 2배 가까이 좋아져서 이제 1시간이면 완충이 되고요. 배터리 용량도 조금이긴 하지만 180에서 190mAh로 늘었습니다. 화면 밝기 역시 500니트에서 최고 600니트로 업그레이드가 됐고, 하지만 아쉽게도 너프된 스펙도 있습니다. 블루투스 5.2에서 5.1로, 이건 갑자기 왜 너프됐나 모르겠는데 추가된 기능도 사실 많지 않습니다. 신발에 직접 부착해서 보폭이나 착지 충격 정도, 착지 방식같이 디테일한 정보가 추가되는 정도, 또 미 피트니스 앱에 내장된 영상을 보면서 이렇게 게임하듯 복싱도 즐길 수 있는데 이건 앱 국가 설정을 중국으로 해야만 지원이 되니까 배터리 사용 시간도 전세대 미밴드 7과 동일한 수준입니다. 일반 모드에서 16일, AOD 켜고 6일, 그러니까 결국 유닛 디자인 변경이 가장 큰 변화인 셈인데요. 개인적으로 스마트 밴드에서 나올 만한 기능들은 이제 거의 나온 게 아닌가 싶기 때문에 이런 좀 더 체감되는 디자인의 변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스마트워치나 스마트 밴드 사용자분들은 공감하시겠지만 이 스트랩이 꽤 자주 바꾸게 되죠. 아마 스트랩 하나만 사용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겁니다. 이 줄질에서 오는 재미랄지 이게 확실히 있거든요. 물론 기능적으로도 더 튼튼하고 더 쉽게 이 스트랩 결합이 가능해졌기 때문에 이런 변화들 확실히 업그레이드라고 봐야 할 것 같아요. 다만 좀 아쉬운 점이라면 이 정품 액세서리 괜찮은 건 밴드 가격의 절반입니다. 액세서리가 너무 비싸죠. 알리에서 서드 파티 제품들이 나오긴 하겠지만 가격이 좀 비싸다는 게 흠이라면 흠입니다. 그리고 내수 정발 모델이긴 하지만 영어도 제대로 안 되는 건 이번이 처음인 것 같아요. 업데이트를 해주든지 글로벌 모델을 빨리 내놓든지 뭐라도 해줬으면 좋겠네요. 암튼 miband 8 NFC 버전 앞으로 좀 더 사용해보고요. 초기 설정 방법이라든지 사용상에 있어서 소소한 팁들 그리고 상세 후기까지 쭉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들은 댓글 달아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